오늘 함께 볼 성경 말씀은 잠언 3장 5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이에요. 네 마음을 다해 여호와를 믿고 네 지식을 의지하지 마라. 네가 하는 모든 일에서 그분을 인정하여라. 그러면 그분이 네 갈 길을 알려줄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 생각하지 말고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섬기고 악에서 떠나거라. 이것이 네 몸을 건강하게 하며 네 뼈에 영양분이 될 것이다. 네 재물과 네 수확물의 첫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여라. 그러면 네 창고가 가득 차고 네 포도주 통에 새 포도주가 넘칠 것이다. 내 아들아, 여호와의 훈계를 업신여기지 말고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마라. 여호와께서는 사랑하는 사람을 훈계하고 벌주시되 아버지가 그 기뻐하는 아들에게 하는 것과 같이 하신다. 지혜를 찾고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행복하다. 그것이 은이나 금보다 더 가치 있고 유익하기 때문이다. 지혜는 보석보다 더 귀하니 내가 갖고 싶어하는 그 어떤 것과도 비교할 수 없다. 지혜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고 그 왼손에는 부귀와 영화가 있으니 그 길은 즐거운 길이고 그 모든 길에는 평화가 있다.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사람에게는 생명나무이니 지혜를 붙드는 사람은 복이 있다. 아멘. 우리가 쓰는 물건 중에는 아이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해 주세요 라는 문구가 붙어 있는 것들이 있어요. 왜 이런 문구가 붙어 있는 걸까요? 어린 아이들은 아무것도 모르기 때문에 아무 것이나 만지고 그리고 먹으려고 해요. 그래서 위험한 일이 생길 때가 있어요. 그래서 세제나 약품들에는 아이들의 손에 닿지 않는 곳에 보관해달라는 경고 문구가 붙어 있는 거예요. 부모님들이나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이러한 위험한 일이 생기지 않도록 항상 아이를 보살피고 또 아이에게 위험한 물건이 없는지 주변을 살피죠. 성경에 써있기로는 아무리 지혜로운 사람이라도 하나님과 비교할 수 없다고 되어 있어요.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는 그 누구라도 아기와 같은 존재인 거예요. 위험한지도 모르고 아무거나 입에 집어넣고 보는 그런 아기 말이에요.
아기가 어른들에게 보살핌을 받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를 받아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에요. 솔로몬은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지혜를 의지하라 라고 강조하고 있어요. 오늘 함께 본 말씀 중에 6절 말씀이에요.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그러면 그분이 네 갈 길을 알려줄 것이다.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지난주에도 이야기했듯이 우리가 지혜를 얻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보아야 한다고 했죠. 하나님의 말씀을 자주 읽고 또 생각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려고 노력하는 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면서도 우리가 이 땅에서 지혜롭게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인 것이에요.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갈 때, 하나님을 따를 때 우리의 갈 길을 알려주시고 우리가 건강하게 생활하며 즐거움과 평안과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때로는 말씀대로 행동하는 것이 어렵고 힘들 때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쉽지 않더라도 우리는 노력을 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따르기 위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나의 지혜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것. 오늘